여기도 지금 이씨값을 보면
시값이 낮아졌지.
예, 일 점 오죠. 자, 내려가 보십시다. 잘 먹어요. 일 점 팔. 바닥에 조금 더 들어있네요. 아래쪽에 수분 사십일 퍼센트. 일 점 팔. 아, 여기에, 어, 차광망을 씌우다가, 어, 벗겼다가 다시 씌우면 여기 까베기 모양이 이파리가 뒤틀려요. 까베기가. 그리고, 어, 여기 도마도를, 어, 달린 양이 지금 요 밑에 그 다 따버린 거예요.
아니, 없습니다.
없어요.
아예 일화방 자체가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여기 안 생겼다고요.
네.
여기 안 생기는 게 덕이에요? 아니면 여기 생겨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접을, 접을 붙일 때 잘못 붙인 거예요.
접을 예.
네. 올해 건 다 그렇죠, 모종이. 네. 다 이렇게 커가지고 달렸어, 여기는.
그 말은, 어, 여기 도마도가 없어졌을 때는 원인이 있다. 그 육묘 키울 때 더웠거나 더워서 삶았다.
음,
삶아서 꽃눈이 없어지다는 거예요. 더워서 삶아서.
음,
그래서 육묘 키울 때 육묘는, 어, 그 생산 과정에서 황금알농법 골드그린이나 골드 칼라나 설탕을 섞어주면 생식 기능이 생겨요. 그럼 꽃눈이 아래 생겨. 그 대신 요 이파리 길이가 한 최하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사십 센티미터 될 때 달아라. 여기 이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 일화방 다는 자리가 그 이하가 달면 이 전체 힘이 없어요. 일화방 달 때, 일화방 달 때 너무 힘이 없으면 잘라버려. 그거를 힘을 길러야 뿌리가 뻗치고 정상적으로 된다. 잎을 붙이고. 그리고 여기, 여기 광룩수를 보면 삼십오 퍼센트 창했잖아요. 자, 여기 광룩수 오천도 안 가죠. 오천 조금 더 가죠.
오만, 오만.
오, 오만.
네.
그런데 다른 데는 얼마 가던 거예요? 삼십, 삼십만까지 가죠.
아, 차이가 엄청나네.
어마어마한 거죠. 지금 우리는 눈으로, 어, 우리 눈이 시력이 조, 오만 이천, 오만 삼천까지 가거든요. 최고 오만 삼천까지. 그러면 여기에 육만이 간다 해도 저 올라가 육만까지 가거든요. 들면 육만까지 간다는 거죠. 그러나 이 룩수하고 우리가 그 지금 하우스 안 씌운데 지금 삼십만하고는 이 기, 기계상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수치가.
근데 이게 광독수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식값을 영 점 오로 돌리라. 계절의 이식값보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광록수가 떨어지면은 개화하는데도 늦어지고 이 키도 더 또 크고 그런다고.
여기에서 수분 증발량에 비례하거든요. 광룩수는 직사광선을 맞아서 자외선을 맞아서 기공으로 증발되는 양, 그럼 비료를 더 많이 가져오겠죠. 그죠?
네.
그런데 그 양만큼 이씨값 영 점 오로 더 올려주라. 그러면 우리가 계절의 이씨값이 계절의 이씨값이 어
일 점 팔로 여기.
일 점 팔,
네.
그럼 영 점 오로 올리면 이 점 삼이 되겠죠. 이 점 삼에서 영 점 삼을 빼서 이 점 공을 맞춰서라. 그럼 지금 우리가 잔량식이 일 점 팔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영 점 이만큼 더 올려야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 점 삼을 올리면 제일 좋겠죠. 마디가 더 짧아지고 일하기 더 수월잖아요. 요 절간의 길이는 비료량에 비례한다.
아, 네.
비료가 부족하면 늘려지 보니까. 우리 그 저 저 역병 저 저 시들어 죽은 집에 그 마디가 늘어져.
네.
시들어 죽은 집에 그 여기 역병 뭐 우리 청고병 하면서 말라 죽은 집 있죠. 마디가 길어. 아침에 가면 이슬 맺어. 이슬 이슬 방울 요게 여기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흘러내려가면 무조건 병이 일어난다.
그런데 이쪽 기술센터 강사들은 교육을 할 때 요소를 줘서 질소질이 많아지면 마디가 길어져서 못 쓰니까 요소.
예. 개뿔. 측정기가 있던가요? 기술센터에서 그 강의하는 사람 측정기 들고 있는 사람이 있던가요? 계절의 이식값 알던가요?
그런 얘기는 안 하죠.
그렇죠.
<laughs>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한테 배워가 그게 맞다 그러면 다 모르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씨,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게 차광이 됐을 경우에 이씨 값을 좀 올려라.
그렇죠.
그 말은 비료를 좀 더 줘라.
음.
그렇죠.
네, 그거죠.
더 주고 그러면 장애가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여기가. 그리고 요거는 배꼽 썩음이 아니고 배가 고파서 말라 죽었다. 비료자 깨져가지고. 요건 뭐예요? 칼슘 부족이 아니고 질소 부족.
음.
비료 많이 주면 어떻게 됩니까? 비료독이 오르면 토마토는 병이 하나도 없습니다. 더 새까만 유나무 아무리 떠봐도 병이 없어. 요소 더 주갖고 병이 있느냐? 여기 청태가 끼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농가에 가면 여기 빨간색도 있어요. 빨간색. 빨간색이 땅에 끼인다는 소리는 가리가 많은 거예요. 소금.
우리,
빨간색 곰팡이 피는 집도 있거든요.
우리 잠시 뒤에 이쪽 하우스 건너갈 건데 거기 하우스 가면은 파란 거 빨간 거가 다 펴 있어요.
다 있어요.
네.
그, 그, 그 토양은 <laughs> 가리 양이 어마어마하게 높다.
거기 가서 한번 보시죠.
예, 그러겠습니다. 요소만 주면 된다. 요소가 밥이다.
가리가 많아.
그러면 그 혹시
요거는 어, 지나가다가 어, 저 상처가 나서 터진 거야.
아,
상처가 나서 어릴 때 상처가 나서 터진 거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비료값을 떨어뜨리면 마디가 늘어진다. 근데 요거는 그나마 잘 한 거다. 그럼 요것보다 이 실이 더 올려라. 그럼 요것보다 이 실이 더 두꺼우면 더 좋다.
네네.
예, 차광만 요거 삼십오 퍼센트 잘 씌웠다는 거죠. 요거 씌워놔면 뭐 요거 씌워놔면 얼마 저, 저 겨울에 썰이 올 때 영 점 오 도 정도가 그, 그, 저, 온도를 잡아줘요. 저게. 늦게 더 딸 수 있어요. 썰이가 안에 안 마르니까.
그럼 아예 씌워놔요, 그냥? 벗기.
벗기면 안 되지. 단단히 묶어서. 태풍 오든 말았든 비료 조금 더 주면 되지. 그 시기에
추울 추울 때는 약간 좀 손해보지 않을까요? 아마 아무래도 광량이 좀 저- 줄어들면.
이때까지 배우고 또 까먹었어요. 이 시값 조금 돌려주면 되지. 겨울에는 이 점 칠이거든. 그, 어, 요게 더워서 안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농가에서 비료를 적게 줘서 안 된다.